Music Bank K차트 20위부터 11위까지 순위입니다.
달콤 상큼한 소녀들 레드벨벳의 아이스크림 케이크가 20위.
19위는 따라갈 수 없는 감성 내공 나얼의 같은 시간 속에 너.
따뜻한 감성으로 마음을 울리는 이문세의 봄바람이 18위.
K차트를 위아래로 질주하는 곡 17위는 EXID의 위아래.
한 번쯤 이런 사랑도 상상해본 것 같아요. 다비치의 두 사랑이 16위.
15위는 K차트에 새롭게 진입했네요. 김성규의 너여야만 해.
K-팝의 중심으로 자리 잡은 엑소의 Call Me Baby가 14위.
13위는 한 번 말고 자꾸자꾸 듣고 싶은 음악 지누션의 한 번 더 말해줘.
일도 사랑도 놓치지 않는 욕심쟁이 12위는 박보람의 연애할래.
다른 걸그룹 말고 미스A의 다른 남자 말고 너가 이번 주 11위를 차지했습니다.
Music Bank
Music Bank K차트.
K-차트 10위부터 3위까지 순위입니다.
10위는 센스 넘치는 가사로 사랑받는 박진영의 어머님이 누구니.
한눈에 반할 듯한 아찔한 퍼포먼스 전효성의 반해가 9위.
와, 30계단이나 up up. 8위는 장현승의 네가 처음이야.
7위는 마음을 간지럽히는 사랑스러운 멜로디 산이의 Me You.
여심을 훔친 일곱 남자들 6위는 방탄소년단의 I Need You.
5위는 다이나믹 듀오 개코씨와 입을 맞춘 보아의 Who Are You.
대세 걸그룹다운 중독성 강한 멜로디 EXID의 아예가 4위.
지난주에 이어 빅뱅의 베베가 이번 주 3위를 차지했습니다. Music Bank K차트
Music Bank K차트.
5월 넷째 주 K차트 1위 후보입니다. 김성규의 컨트롤, 빅뱅의 Loser. 과연 이번 주 K차트 1위는? 시청자 선호도 점수, 디지털 음원 점수, 방송 횟수 점수, 음반 점수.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
아, 네, 빅뱅 축하드립니다.